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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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. 이사야 6장 3절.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라. 감사하는 마음은 내 삶의 주권을 내게 맡김으로 시작된다. 나는 우주의 창조주이며 운행하는 자라. 하늘과 땅을 영광스러운 나의 임재로 채웠다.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나보다 네가 더 이 세상을 잘 운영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된다. 제한된 인간적인 시각으로는 내가 일을 잘못 처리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. 하지만 너는 내가 아는 사실이나 내가 보는 바를 알지 못한다. 천국의 영역을 볼 수 있도록 네 앞에 드리운 커튼을 걷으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러나 얘야, 나는 너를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도록 지었단다. 나는 너를 사랑하기에 미래를 아는 일에서나 영의 세계를 보는 일에서 너를 보호한단다. 범사에 감사함으로 내 주권을 인정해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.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. 고린도후서 5장 7절.